Wow!
우측 둘.
I've been chased.
일단 집에다 칼 하나 깔고 갑시다. 이 근처에 하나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성당으로 빠진 애들 체크.
Damn.
여기 없으면 오케이, 여기 한 대. 둘, 아이고. 자, 둘.
Wow.
자, 셋. 어. 셋. 컷. 에. 반대편. Nice.
Damn.
자, 걸어주고. 칼이 이렇게 재작동해야지. 자, 다시 저쪽.
I've been chased.
여긴 없고 저쪽.
Wow!
여기도 있네.
I'm being chased!
따라가서 반대편 쪽으로. 자, 한 대. Nice. 자, 견제. Nice. 한 대 컷. 컷.
Damn.
자, 많이 돌렸네. <clears throat> 어디 갔어? 살리러 갔네. 그러면
Ugh.
Damn.
오케이. 한 대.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둘. Nice. 이동 경로 생각해서 컷. Nice 컷.
Huh? Huh?
아, 좋아, 좋아. 자, 이 친구 걸고
Huh? Hmm?
바로 저쪽 친구 견제 갑시다. 살리러 갔네. 자, 칼 깔아놓고 여기 붙고 여기 건드렸는지 체크. 안 건드렸네? 그러면
Wow.
여기랑 저기 발전기 게이지도 부서져야 되는 겸
Wow!
여기 살짝 있어주고 갑시다.
Thank you!
Thank you.
Wow!
음. 근처에 아예 낌새가 없는데 아, 저쪽 끝에 돌리나 보네.
Thanks.
아, 집 돌리네. 집이랑 나머지는 모르겠다. 이걸 안 와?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The, the killer is chasing me!
발전기 하나 줍시다 그냥.
Thank you.
여기 발전기 지키고 이 친구 지키고 발전기 하나 주는 거면은 뭐 나쁘지 않지.
I'm being chased.
아, 다 돌렸겠는데? 가면 딱 다 돌렸겠다. 아, 아직 남았네? 반대! 자, 부수고
Killer is chasing me.
칼 깔아놓고 저기도 돌아가네. 뭐야 이거. 안돼! 아이고. 자, 이것부터 터뜨립시다.
Wow!
음.
Wow!
I've been chased.
자, 성당. 그새 건드렸어. 안돼! 자, 문 조심. 어?
The killer is chasing me!
<clears throat> 타이밍 잘 달았네, 친구. 자, 일단 부수고. 저기 또 건든 거 아니까 일단 칼 깔고 갑시다. 아, 영치화가 없어가지고 앞. 반대! 나이스. 컷. 네. 네, 맞춰서. 에? 왜 이렇게 안 맞아?
Wow!
Wow.
이거는 좀 쫓을 필요가 있어. 아. 아, 이건 놓쳤어, 놓쳤어. 아이. 나이스 컷.
Ugh.
Damn.
아, 저기 돌아가겠는데? 이거 걸고 갈 수 있나? 저기 그냥 줍시다.
Wow.
어쩔 수 없지. 돌려도 이길 방법은 있기 때문에.
Wow.
살리로 이쪽으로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일단 템 하나 사주고. 아, 저기 있네. 아이고. 에? 옆으로. 아, 절로 갔구나.
I'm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건드렸네. 안 건드렸고.
자, 한, 오케이. 둘, 셋. 컷 내고 싶지만 이 친구 그냥 끝냅시다. 뭐야?
I'm being chased.
아, 살리러 왔다. 아, 이런. 자, 마지막 컷! 이 친구도 최대한 피 깎아주고. 아이고, 에임이 아직까지 살짝 흔들린다.
The killer is chasing me.
뭐 하는 거지 계속? 응? 근데 컷! 뭘 하고 싶었던 걸까? 저 무시하고 일단 여기부터. 야, 많이 돌렸네. 빨리 깔아둘 시간이 없다. 저 친구 걸라면. 살렸네. 어, 못 살렸네?
I'm being chased.
자, 얘 겁시다. 굳이 사람 많은 저쪽 피해서 이쪽으로. 자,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Wow.
뭐 맞아야 돼, 이런 거는.
Thank you. Huh?
이 친구 첫거리네.
Damn.
네, 안 건드렸고. 어, 어느 쪽이든 지금 뭐야?
I'm being chased!
무슨 어그로야 이거. 자, 컷 내줍시다. 저거 살리라고 그냥 냅두고 이 친구 겁시다. 근데 아이고,
Thanks.
어, 살리라 가라. 살리러 가. 상관없다. 자, 하나 컷. <clears throat> 템 사주고 이동합시다. 여유롭게. 나이스한데. 뭐야, 다 돌려가니? 왜
I'm being chased. Thank you.
뭐 부숴버리고.
I'm being chased!
음. 아, 많이 돌렸구나. 음, 잘못 봤네. 저기도 있네.
The killer is chasing me.
봤는데 안 도망가는 거야? 안 돼. 컷. 뭐지?
자, 이 친구 걸어주고 바로 저기 정원 견제 갑시다. 어휴, 많이 돌아가네. 까비. 부수고 칼 깔아야 되는데 하필 딱 던져놨네. 오케이. 아예 빠졌나? 소리. 안돼. 아, 뭐야, lag. 아,
Thank you.
뭐야, 뭐야. 야, lag, 너 lag 이상해. Ping 이상해. 뭐야, 얘. 뭐야, 이게 뭐야. Ping 뭐야, 얘, 혼자. 아하. Ping 때문인데 뭐 어쩔 수 있나? 옆에 소리? Hi. 아, 이거 뚝 맞을까봐 너무 사렸네. Ping이 살짝 달라서 어쩔 수 없지 뭐. 또 거기 돌리고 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돌린다. 안 돼! 자, 이 친구 자르고.
Wow.
컷! 자, 남은 사람 두 명.
I've been chased.
시간도 이 분밖에 안 남아서 좀 여유 있다.
I've been chased.
아, 쫓긴다고 할 때부터 그냥 줄로 갔어야 됐는데. 집 돌아가겠는데? 근데 아까 부술 때 게이지가 괜찮았나 보다. 오케이. 와, 큰일 날 뻔. 이건 칼 깔아놓고 어디로 갔을까?
Wow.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돌리는 곳이 뭐 떡 없네? 자, 넘어올 줄은 몰랐지.
Killer is chasing me.
여기 바로 한번 견제 갑시다. 오케이. 자, 한 대. 자, 아이고, 아이고. 아까는 ping 때문에 맞은 거고 지금은 ping이 정상인데, 어?
Damn.
맞겠니? 자, 갑시다. 야, 천 시간 유저가 있어. 이거 좀 빡세겠는데?
사팩도 잘하고. 소리 우측으로 빠지는 거? 도서관 쪽으로 빠지면은 이 층으로 올라오거나 강당. 일단 밑에 확인? 없고 만지고 빠졌네. 소리? 어디야? 뭐호? 아, 제가 천 시간 유저네.
I'm being chased.
Thank you.
맞네. 자, 이 층에 맞았고 여기 두 명. 문 때려 줄라 했는데 일단 저기 강당 하나.
Thanks. Thank you.
칼 깔아놓고 반대쪽 압박. 자, 한 대. 자, 문, 뭐야, 눈싸움 하자고? 두 대. 컷. 자, 실수했지? 자, 위로 올라갑시다. 이 층이 꽤 돌아왔겠는데. 빠졌네. 아, 빠졌어. 일단 확인. 야, 저걸 또 건드려? 강심장이 있네.
Wow.
자, 이 층 옆에 쭉 조심하면서. 오케이. 뭐야? 이야, 확실히 잘하는구만. 이 층으로 빠졌네. 여기 일 층은 없고 이 층 저기 음악실은 줘도 딱히 상관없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 있다. 컷! 나이스.
Wow.
뭐야, 옆에 하나 더 있네. 여기 세 명 있다는 거야, 그러면? 한 대? 뭐야. 하나 더. 야, 뭐야, 네 명이 다 여기 있다고? 한 대?
Wow.
나이스. 문어 있는 거 봤어. 이 문 조심해서 칼 깔아두고. 이 친구부터 갑시다. 야, 저걸 살리러 왔어? 와,
I'm being chased.
판단을 잘하네, 저 친구. 야, 어떻게 저걸 살릴 생각을.
The killer is chasing me.
다른 데 돌리나 보다.
끝에? 아, 여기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안 돼? 야, 뭐야? 저 옆으로 피한다고 피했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뭐야 이것들은. 어, 여기 들어갔다. 칼 깔고 반대쪽 압박. 자, 한 대 컷. 바보 같은 짓 했지. 옆에 하나 있었는데. 아, 일단은 발전기 견제 갑시다. 뭐해? 자, nice.
I'm being chased.
살리러 왔다. 뭐야? 안 돼? 자, 이거 뚝 조심.
I'm being chased.
아하, 일단 뭐 문 부순 걸로 만족하고, 무조건 문 때릴 때는 여기 밑에 있다. 때려서라도. 야, 이거 왜 안 맞아? 야, 이거 알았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clears throat> 일단 강당. 상당히 섭섭하구만. 안 돼? 두 대 컷. 음, 깔고 있어봐. 이 층 걸고 올게. 자, 발전기 부수고 이 층은 다 돌아갔겠네? 아, 어떡하지? 그래도 오 분 만에 하나 컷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발전기도 이제 일단은 안 돌아갔고 약간 안정적이죠. 그렇다고 유리한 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압박. 뭐야? 뒤로 빼주면서 한 대, 두 대, 컷! 뭐지? 되게 방금은 좀 허술했네. 이 좁은 곳이라서 뚝 치려고 하면은 뚝을 칠 수 있긴 한데, 그리고 또 피하려고 하면 또 피할 수도 있는 곳이라서 판단 미스 같죠? 칼 깔고 위에 저 소린가? 창문 깨진 소리. 그치, 상작강 지금. 나도 상작강 해주고.
I've been chased.
얘 옆으로 간 거 아니었나? 아, 저기 있다. Hi.
I'm being chased.
뭐야. 얘도 뚝 치고 그냥 살릴 생각인가 본데? 최대한 안 맞아주면서.
아, 각이 안 나왔네. 밑에 사운드인가? 아, 옆에 사운드였구나.
Thanks.
밑에 연장 소리 같은데.
I'm being chased.
오케이. 음, 따라가는 건 이게 맞나 싶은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칼 깔고. 아, 둘이나 있었네. 옆으로 빠졌네. 밑에 열심히 헐떡이면서 돌리고 있네. 아, 이거 부숩시다. 깔고. 뭐야,
The killer is chasing me.
셋이나 있네. 이거 무조건 때리고. 뭐야. 야, 헐? 나이스. <laughs> 그걸 칼 깔았는데 굳이 그걸 건들고 갈 생각을 하냐. 실력은 있다 다. 야, 뭐야. 뭐야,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아예 못했네.
Thank you.
아씨, 안 보이는 곳일 줄은 또. 아, 보석 나이스하게 썼네. 여기 일 층 왔을 것 같으니까 잡읍시다.
I'm being chased.
근데 나이스. 아프게 때렸죠? 저희 문 앞에 있으니까 칼 깔아두고. 뭐야, 빠졌네? 이 소리 들렸는데? 옆으로 빠졌네?
Thanks.
돌렸네. 그럴 거면 밑에 견제.
The killer is chasing me.
까비. 뭐야, 밟혔구나. <laughs> 밟힌 소리가 났어. 자, 이 친구 건들 빠진 거니까 여기 견제하면 딱이네. 음. 발전기가 지금 여기가 많이 돌아갔으니까 여기랑 이 친구 견제하면서 있으면 음, 좋네. 캠핑하기 딱 좋은 타이밍과 발전기. 지금 이 층 끝에 돌아가네, 저희 컴퓨터실.
여기, 어, 왔다.
I'm being chased.
안 돼? Nice 컷. 자, 이제 한 친구가 살리러 와야지 무조건. 온다. 자, 잠식 안 되고 살렸죠. 어, 무조건 컷해야 돼. 안 돼. Nice. 아, 쟤 피 없다. 방금 피 없어서 뺀 거거든? 칼 맞으면 죽으니까. 오케이. 아, 진통제 먹었네. 헐떡이던 게 갑자기 이렇게 풀리는 거는 진통제지. 자, 다시 오나? <laughs> Nice. 다시 칼 깔고. 자, 이제 이 친구는 걸어줘도 될 겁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세 번 정도는 이제 간 봤으니까. 킥 감네. 아이고, 이 친구 살아났네.
I'm being chased.
너무 놀았다. 어쨌든 컷했다 하나. 자, 피 사십오. 안 돼. 뭐야. 자, 안 돼. 아이고. 뭐라 해야 되나? 저쪽에 칼 깔았으니까. 옆으로 여기로 빠진 것 같은데. 아하, 모르겠네. 음, 일단 견제 갑시다. 도서관 돌리겠지, 그러면? 약간 돌아가네. 아, 이쪽? Nice.
I'm being chased.
이거 문 닫을 것 같은데 일단 돌진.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어, 지금 이십 초 남았네. 이 층 끝에랑 여기 돌리면은 뭐 하나는 내줘야겠죠.
The killer is chasing me.
음. 오케이. 다 봤어.
아마 다른 친구가 다시 도서관 쪽으로 빠졌겠죠?
I'm being chased.
Thanks.
야, 쪼꼬미 귀엽네. 야, 이거 뭐야, 안 때려지네.
I'm being chased.
아, 이거 delay.
Thanks.
일단 일단 한 번만 견제 가고 여기 돌리라고 줘버리고 그 다음에 이 층을 막읍시다. 세커. 일단 이 층 견제 갑시다. 오케이. 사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 부수고 일 층 가면은 저 친구는 잡을 수 있는데 피가 없기 때문에 발전기를 붙들어야 하는 상황이고.
I'm being chased.
근데 아까 캠핑했으니까 저거 내줍시다, 일 층은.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음, 근데 자, 밑으로 내려간 건가? 음. 도서관 친구야?
The killer is chasing me.
아니면은 도서관 친구네?
I'm being chased.
뭐 이제 이 층 견제를 일단 해줘야겠죠? 아, 여기 아예 안 건드렸네? 밑에 사운드? 여기 둘이나 있네.
I'm being chased.
음, 일단 이거 부숴줍시다.
Thank you.
아예. 자, 일 층. 음, 뭐, 뭐요, 여유롭네. 한 번만 부수고 올까? 과학실.
아, 저기 다시 돌리네, 컴퓨터실. 컴실이랑 저기 동시에 돌릴 생각인가 보네.
The killer is chasing me.
나이스.
Thanks.
일단 견제. 이거 확실하게 컷하고 갑시다, 이번에는. 너무 느려진다.
I'm being chased.
Thank you.
안돼. 팔 깔고. 옆에 바로. 음, 왠지 이럴 것 같았어. 자, 수고.